그래도 저는 찾아야만 하는 그런 숙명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찾아야죠. 무조건. 그래서 이름도 누수 임파서블 아닙니까? 맞죠? 이름값 해야죠.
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누수 임파서블입니다. 얼마 전에 저한테 의뢰가 왔는데 그 아래층 집에서 아파트인데 아래층 집에서 비 오면은 물 샌다고 하는데 저한테 확인을 좀 해줄 수가 있냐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날도 비가 오는 날이었는데 그 다른 현장의 일을 마치고 한번 가봤습니다. 원래 처음에 방문하는 건 무료이기 때문에 저도 마음을 좀 비우고 갔죠. 가보니까 그 비가 새기는 했는데 정말 살짝 새더라고요. 그날 비 온 양이 아주 적지는 않았는데 그 말은 어딘가 문제가 있더라도 이거다라고 원인을 찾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죠. 외벽 상태를 보면은 아마 분명히 금가 있는 곳도 있을 거고 또 실리콘이 터진 곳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군데서 여러 가지 형태로 잠재적인 어떤 누수 포인트가 있을 수 있는데 과연 어디가 문제일지 제가 찾을 수 있겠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. 그래도 저는 찾아야만 하는 그런 숙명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찾아야죠. 무조건. 그래서 이름도 누수 임파서블 아닙니까? 맞죠? 이름값 해야죠. 외벽 작업과 관련해서는 층수에 따라서 또 그 주위 환경에 따라서 어떤 방법을 하면 효율적일지가 좀 다릅니다. 예를 들어서 작업해야 할 면이 넓고 저층인 경우에는 스카이로 작업을 하면 쉽습니다. 단 이 경우도 스카이차가 앉아서 이 붐을 뻗을 만한 그런 공간은 나와야겠죠. 물론 경비적인 측면에서는 장비대하고 인건비가 이중으로 들겠지만 그래도 로프 타고 작업하는 것보다는 작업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스카이가 더 효율적일 겁니다. 이 현장은 20층 중에 19층에서 작업 의뢰가 왔는데 이처럼 높아서 그 스카이차가 붐을 뻗어도 닿지를 않거나 또 좁아서 차량이 아예 진입을 못하는 경우라면 로프로 작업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로프를 타려면은 최소한 이 옥상에 묶을 데는 있어야 됩니다. 만약 묶을 데가 없다, 그럼 앙카를 박아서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아직 우리나라는 건물주님들이 자기 건물에 앙카 박는 것을 싫어하고 또 법적인 의무도 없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로프 작업하기가 좀 어려운 것도 간혹 있습니다. 건물에 앙카를 박으면은 그 누수 위험이 좀 염려가 되기 때문에 조치를 한다고 해도 못 믿어온 그런 건물주님들이 마음도 또 이해가 가지만 로프 타는 입장에서 보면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
그리고 다른 방법으로는 만력기도 있고요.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만든 그런 도구도 있는데 이처럼 누수와 관련해서는 어떤 것이라도 해결하려는 그런 강력한 의지와 경험이 있으니까 누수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후회를 안 하실 겁니다. 오늘 말씀드린 이곳은 그 작업용 안전고리가 없어서 그 콘크리트 구조물에 이렇게 둘러가지고 리깅을 했습니다. 또 한 포인트 뿐만이 아니라 이 가로로 여러 포인트를 옮겨가면서 확인을 해야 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로프를 여러 곳으로 내려놨고요. 그러자면은 이 작업자가 내려가고자 하는 포인트하고 로프가 힘을 받는 그런 포인트가 정확하게 일치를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이렇게 작업하다가 로프가 이렇게 슬릴 수도 있습니다. 자, 정리하자면 이번처럼 작업은 가로로 할 경우에 또 중력은 세로로 이렇게 받으니까 자일로프로 작업을 하는 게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자일로프가 PP로프에 비해서 무게도 덜 나가고 또 등강이나 이게 수평 이동도 되니까 이점이 많지만 필요로 하는 부속 장비도 많고 또 <laughs> 돈도 많이 들고 또 설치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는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. 누구는 멋으로 500만 원이 넘는 그런 명품 가방을 메고 다니는데 저는 살려고 몸에 500만 원의 장비를 이렇게 주렁주렁 막 달고 다닙니다. 이렇게 차려입고 걸어 다니면은 몸에서 막 악기 소리가 납니다. 짜랑짜랑 이렇게. 어느 게 맞을까요?
만들어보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나?
지금 생각에는 이렇게 돈 벌어가지고 명품 하나 사면은 없는데 그러면은 좀 너무 허무할 것 같긴 합니다.
한 3분 나가 있겠다.
어찌됐건 의심 가는 곳을 한 5군데 정도 찾고 조치를 했으니까 좀 지켜봐야죠. 저처럼 일하는 사람은 이런 걸 누수 탐지라고는 하지 않는데 소비자분들은 통틀어 가지고 누수 탐지라고들 많이 하시죠. 오늘처럼 이런 현장을 외벽 누수 탐지라고 한번 해볼까요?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